그날 저는 자식에게 버림받았습니다. 그리고 진짜 가족은 마음으로 이어진다는 것.
이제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강태식, 63세 대구에서 건설회사를 운영하다 은퇴했습니다. 오늘은 그의 63번째 생일입니다. 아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딸 민지가
아빠, 오늘 저녁에 깜짝 선물 있어요?
라고 했으니까요. 오후 5시 사위 정훈이 차를 몰고 왔습니다.
아버님, 타세요. 좋은 데 갈 거예요.
민지도 뒷자리에 탑니다.
아빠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차는 대구 시내를 빠져나갑니다. 팔공산 방향입니다. 30분을 달렸습니다. 어디 가는 거야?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버님.
도착한 곳은 해오름 실버케어센터 요양원이었습니다. 태식은 당황했습니다. 왜 여기 온 거야? 정훈이 차에서 내립니다.
아버님, 여기가 새 집이에요. 또래분들도 많고 프로그램도 좋대요.
뭐라고? 태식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민지야, 이게 무슨 소리야? 딸이 고개를 숙입니다.
아빠, 우리도 애들 학원비, 집 대출 더 이상 힘들어요?
내가 너희 집 살 때 8억을 줬는데 이게 고마움이냐? 정훈이 냉정하게 말합니다.
그건 저희가 부탁한 것도 아니고요. 지금은 현실적으로 모시기 어려워요.
태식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민지야, 넌 뭐라고 하는 거 없니?
미안해요, 아빠.
그날 태식은 요양원 방에 홀로 남았습니다. 창밖을 봅니다. 팔공산이 보입니다. 배신당했습니다. 딸에게, 사위에게. 하지만 태식은 울지 않았습니다. 건설업으로 평생을 산 사람입니다. 감정보다 계산이 앞서는 사람이지요. 좋아, 이렇게 나오는 거지. 태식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태식은 요양원 생활에 적응하는 척했습니다. 하지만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낯선 여자가 찾아왔습니다.
아버님, 저 민지 친구 수진이에요.
아, 수진이 무슨 일이야? 수진은 조심스럽게 스마트폰을 꺼냅니다.
아버님, 이거 좀 들어보세요.
재생 버튼을 누릅니다. 정훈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장인어른 얼른 보내야 돼. 진짜 골치 아파 죽겠어. 냄새나고 자꾸 똑같은 말만 반복하고.
태식의 표정이 굳습니다.
빨리 시설에 보내야 우리가 편해. 와이프가 계속 반대해서 미쳐버리겠어. 그냥 확 치매라고 우기면서 어떻게든 보내버릴 방법 없을까?
녹음이 끝났습니다. 이게 언제 녹음한 거야?
한 달 전이요. 정훈이가 친구들이랑 술 마시면서 한 얘기예요.
태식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분노했지만 표정을 숨겼습니다. 수진아, 이 파일 나한테 보내줄 수 있어?
네, 물론이죠.
그리고 혹시 정훈이가 요즘 뭐 하는지 아니?
사업 확장한다고 하더라고요. 새로운 동업자들이랑 음식점 체인 만든대요.
태식의 눈빛이 번뜩였습니다.
그래? 자세히 좀 알려줄 수 있어? 며칠 후 태식은 요양원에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송 변호사님, 저 강태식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송 변호사는 태식의 옛 지인이었습니다. 건설업 할 때 많은 계약서를 함께 작성했지요.
태식 씨, 무슨 일이세요?
급히 상담할 게 있습니다. 내일 찾아뵐 수 있을까요? 다음 날 태식은 외출증을 받아 변호사 사무실로 갔습니다. 제가 딸에게 8억을 줬습니다. 증여가 아니라 차용이었다는 증거를 만들 수 있을까요? 송 변호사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당시 차용증을 썼습니까?
아니요, 하지만 통장 이체 기록은 있습니다. 집 구입 자금이라고 적혀 있고요.
흠 어렵지만 가능은 합니다. 증인이 있다면요.
제 친구 2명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나중에 갚으라고 제가 말했다고 증언할 수 있습니다. 송 변호사가 미소 지었습니다.
그럼 가능합니다. 준비하시겠습니까?
예, 지금 당장 시작해주세요. 태식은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정훈, 네가 날 버렸으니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정훈의 회사에 법원 등기 우편이 도착했습니다. 채무 이행 청구 소송 발신인 강태식. 정훈은 서류를 보며 당황했습니다.
뭐야 이게?
소장을 읽었습니다. 태식이 8억 원 반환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2021년 5월 15일 피고에게 주택 구입 자금 명목으로 8억 원을 빌려줬다. 3년 내 상환 조건이었으나 피고는 이를 이행하지 않았다. 말도 안 돼. 그건 증여였잖아.
정훈은 급히 민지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보, 장인어른이 소송 걸었어. 8억 돌려달래.
네? 그게 무슨...
증여가 아니라 차용이었다고 주장하고 있어.
민지는 아버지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빠, 이게 무슨 일이에요?
너희가 날 버렸잖아. 그럼 내 돈은 돌려받아야지.
하지만 그건 증여였잖아요?
증거가 있어? 녹음은? 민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나는 증인이 있어. 내 친구 2명이 나중에 갚으라고 내가 말한 걸 들었대.
아빠, 이러시면 안 되죠?
안 되는 건 너희가 한 짓이야. 요양원에 버리고 가면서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더라. 전화가 끊겼습니다. 일주일 후 정훈에겐 더 큰 문제가 터졌습니다. 정훈의 동업자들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정훈 씨, 이게 뭡니까?
동업자가 스마트폰을 내밀었습니다. 정훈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장인어른 얼른 보내야 돼. 치매라고 우기면서.
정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이건 어디서?
장인 돈으로 사업하면서 치매라고 속이셨다고요? 그게 사실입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는 깨끗한 사업을 원합니다. 정훈 씨, 동업 취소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설명할게요.
하지만 동업자들은 돌아섰습니다. 사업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정훈은 집에 돌아와 민지에게 화를 냈습니다.
다 내 아버지 때문이야. 내가 망하고 있어.
당신이 먼저 아빠를 버렸잖아요?
버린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어려웠던 거야.
정훈이 손을 들어 민지의 뺨을 때렸습니다. 으악! 민지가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다 내 아버지 때문이야.
정훈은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민지는 결심했습니다.
이혼해야겠어?
3개월 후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원고 승소, 피고는 원고에게 8억 원을 지급하라. 판사는 태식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증인들의 증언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정훈은 법정을 나서며 무너졌습니다.
8억 어디서 구해?
집을 팔아야 했습니다. 대출도 갚아야 했습니다. 사업도 이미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한 달 후 민지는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남편의 지속적인 폭력과 경제적 무능력으로 인해 정훈은 법정에서 항변했습니다.
다 장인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저를 망쳤어요.
판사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피고인은 장인을 요양원에 버리고 뒤에서 치매라고 거짓말했습니다. 그 사실이 알려져 사업이 무너진 것입니다. 본인 책임입니다.
이혼 판결도 민지에게 유리하게 났습니다. 정훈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집도 사업도 가족도. 그는 원룸에서 혼자 살게 되었습니다. 빚에 쪼들리며 일용직으로 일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술에 취해 태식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버님, 제발 용서해 주세요.
용서? 태식의 목소리는 차갑습니다. 너는 날 쓰레기처럼 버렸어. 치매라고 거짓말하면서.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알겠어? 사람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는 거.
네. 알겠습니다.
두 번 다시 내 딸 앞에 나타나지 마. 그게 내가 줄 마지막 자비야. 전화가 끊겼습니다. 정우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한편 태식과 민지는 대구 수성구의 아파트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8억을 돌려받았지만 태식은 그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아빠, 이 돈 어떻게 할 거예요?
내 명의로 예금해뒀어.
네?
너 혼자 살아야 할 날이 올 거야. 그때 필요할 거다. 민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고마워요, 아빠.
나야말로 고맙지, 내가 날 선택해줘서. 태식은 창밖을 봤습니다. 복수는 달콤했습니다. 정훈이 무너지는 걸 보는 것은 통쾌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건 딸과 함께 사는 이 순간이었습니다. 진짜 행복은 복수가 아니라 사랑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1년이 흘렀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수성못에 벚꽃이 피었습니다.
태식과 민지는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빠, 저 오늘 과장으로 승진했어요.
축하한다.
민지는 이제 마트 부과장에서 과장이 되었습니다. 이제 좀 여유 생길 것 같아요.
다행이다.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았습니다.
아빠, 정훈이 요즘 어떻게 지낸대요?
궁금해.
조금은요?
빚 갚으며 일용직 한다더라. 민지는 복잡한 표정이었습니다.
불쌍하긴 해요. 한때는 남편이었으니까.
불쌍해. 자기가 한 짓 대가 치르는 거지. 태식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갑습니다.
그래도 아빠가 너무 심하게 하신 건 아닌가 싶어요.
태식은 딸을 봤습니다. 민지야, 나는 복수한 게 아니야.
네?
정당한 대가를 받은 거지. 내 돈 8억 돌려받고 거짓말쟁이에게 응징한 거야.
그렇긴 하지만.
너도 그 사람한테 맞았잖아. 민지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태식이 말을 이었습니다. 사람은 책임져야 해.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네, 아빠.
두 사람은 벚꽃을 바라봤습니다. 민지야, 재혼 생각은 없어?
아직은요. 그냥 아빠랑 사는 게 좋아요.
그래. 나중에 좋은 사람 만나면 결혼해.
네, 그때 가서 생각할게요.
저녁이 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아빠, 저녁 뭐 먹을까요?
네가 좋아하는 거 먹자.
그럼 삼겹살.
좋지. 두 사람은 고깃집으로 향했습니다. 고기를 구우며 소주를 마셨습니다.
아빠, 건배해요.
그래, 건배. 잔이 부딪혔습니다. 태식은 생각했습니다. 복수는 달콤했지만 그것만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는 것을. 진짜 중요한 건 옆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딸이 자신을 선택해준 것. 그것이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민지야.
응?
고맙다.
왜요, 갑자기?
그냥 네가 있어서. 민지가 웃었습니다.
저도요, 아빠.
밤하늘에 별이 빛났습니다. 태식과 민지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삶은 계속되니까요. 그리고 그 삶은 함께이기에 아름답습니다. 복수는 달콤하지만 진짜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일상에 있습니다. 잘못에는 대가가 따르지만 진심에는 보답이 따릅니다.